이것은 인류의 고향입니다. 사십육억 년 전 우주의 먼지에서 탄생한 행성. 삼십팔억 년 전 최초의 생명이 태어난 곳. 그리고 이십만 년 전 호모사피엔스가 등장한 무대. 하지만 이 행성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영원한 것은 없다는 것. 지구 역사상 다섯 번의 대멸종이 있었습니다. 오르도비스기 멸종, 데본기 멸종, 페름기 멸종, 트라이아스기 멸종, 그리고 백악기 멸종. 매번 지구 생명체의 칠십에서 구십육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지금 여섯 번째 대멸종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하지만 이번은 다릅니다. 운석도 화산도 빙하기도 아닙니다. 원인은 우리 자신입니다. 인간의 멸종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과 이천이십 년 사이 지난 오십 년 동안 야생동물 개체 수는 평균 칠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세계자연기금의 보고서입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포유류, 조류, 양서류, 파충류, 어류 모든 척추동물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곤충입니다. 독일 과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삼십 년 동안 곤충 개체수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했습니다. 곤충은 생태계의 기반입니다. 수분을 매개하고 토양을 만들고 먹이사슬을 연결합니다. 곤충이 사라지면 식물이 사라집니다. 식물이 사라지면 초식동물이 사라집니다. 초식동물이 사라지면 육식동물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인간이 사라집니다. 우리는 생태계의 정점이 아닙니다. 생태계의 일부입니다. 그물의 한 매듭일 뿐입니다. 매듭 하나가 풀리면 전체가 무너집니다. 매년 축구장 삼천만 개 면적의 숲이 사라집니다. 아마존은 지구의 허파라 불립니다. 하지만 이제 아마존은 산소를 만드는 것보다 이산화탄소를 더 많이 배출합니다. 허파가 병들었습니다. 바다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해양 산성화로 산호초가 하얗게 변합니다. 산호초는 바다 생물의 이십오 퍼센트가 의존하는 서식지입니다. 산호초가 사라지면 바다 생태계 전체가 붕괴됩니다. 과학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산호초의 구십 퍼센트가 사라질 것이라고. 이십오 년 남았습니다. 생태계 붕괴는 미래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북극의 얼음이 녹고 있습니다. 지난 사십 년 동안 북극 얼음의 육십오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여름이면 북극해는 거의 얼음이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 북극의 여름 얼음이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 예측합니다.
그린란드 빙상도 녹고 있습니다. 매년 이천팔백억 톤의 얼음이 녹아 바다로 흘러갑니다. 그린란드 빙상이 모두 녹으면 해수면은 칠 미터 상승합니다. 뉴욕, 상하이, 도쿄, 방콕, 뭄바이. 세계 주요 도시들이 물에 잠깁니다. 기후는 이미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캐나다는 역대 최악의 산불을 경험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파키스탄 국토의 삼분의 일이 물에 잠겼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북미 서부는 사십구 도의 폭염으로 수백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것은 이상 기후가 아닙니다. 이것이 새로운 표준입니다. 기온이 상승하면 농업이 붕괴됩니다. 밀, 쌀, 옥수수는 특정 온도 범위에서만 자랍니다. 평균 기온이 섭씨 이 도만 올라가도 수확량은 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유엔은 경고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식량 생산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할 수 있다고. 하지만 인구는 증가합니다. 이천오십 년 인구는 구십칠억 명으로 추정됩니다. 더 많은 사람, 더 적은 식량. 결과는 명확합니다. 기후 난민이 증가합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이억 명 이상이 살던 곳을 떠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뭄, 홍수, 해수면 상승 때문입니다. 국가들은 문을 닫습니다. 자원은 한정되어 있고 갈등은 심화됩니다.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이미 tipping point, 돌이킬 수 없는 지점에 근접했다고. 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혁명 이전 대비 섭씨 일 점 오 도 상승했습니다. 일 점 오 도는 경계선입니다. 이 도를 넘으면 연쇄 반응이 시작됩니다. 얼음이 녹으면 햇빛 반사율이 감소합니다. 바다가 더 많은 열을 흡수합니다. 영구 동토층이 녹으면 메탄이 방출됩니다. 메탄은 이산화탄소보다 이십오 배 강력한 온실가스입니다. 한번 시작되면 멈출 수 없습니다. 스스로 가속됩니다. 지구는 이미 한계점에 도달했습니다. 멸종은 외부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내부에서 시작됩니다. 전 세계 출산율이 급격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평균 출산율은 여성 일 인당 오 명이었습니다. 현재는 이 점 삼 명입니다. 그리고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출산율은 영 점 칠이 명입니다. 세계 최저입니다. 인구 유지에 필요한 출산율은 이 점 일입니다. 현재 속도라면 이천백 년 한국 인구는 천만 명 미만으로 줄어듭니다. 일본도 마찬가지입니다. 매년 팔십만 명씩 인구가 감소합니다. 이천백 년 일본 인구는 오천만 명 미만으로 예측됩니다. 중국도 정점을 찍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인구가 감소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인구 감소는 문명 전체를 흔듭니다. 노동력이 줄어듭니다. 경제가 위축됩니다. 세수가 감소합니다. 사회복지 시스템이 붕괴됩니다. 국가는 약해집니다. 이천오십 년 세계 인구의 육분의 일이 육십오 세 이상입니다. 일하는 사람보다 부양받는 사람이 더 많아집니다. 시스템이 과부하에 걸립니다. 왜 사람들은 아이를 낳지 않을까요? 경제적 이유입니다. 주거비, 교육비, 양육비가 급증했습니다. 젊은 세대는 자신의 생존도 불안합니다. 심리적 이유도 있습니다. 미래가 불확실합니다. 기후위기, 경제 불안, 정치 혼란. 이런 세상에 아이를 낳아야 할까요? 출산율 하락은 단순한 선택이 아닙니다. 문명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시스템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는 신호. 역사는 말합니다. 출산율이 지속적으로 하락한 문명은 결국 사라졌다고. 로마 제국도 그랬습니다. 멸종은 전쟁으로만 오지 않습니다. 조용히, 천천히 출산율 감소로도 올 수 있습니다. 기술은 인류를 발전시켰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류를 위협합니다. 이것이 역설입니다. 인공지능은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체스, 바둑을 넘어 이제는 창작, 진단, 법률 판단까지 합니다. 인간이 하던 일을 대체합니다. 자율주행 기술이 상용화되면 운전 관련 직업이 사라집니다. 택시, 트럭, 버스 기사. 전 세계 수천만 명의 일자리입니다. 에이아이가 의사를 대체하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가 변호사를 대체하면? 에이아이가 작가를 대체하면? 일자리는 인간 존재의 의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이 사라지면 목적이 사라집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인간은 불안정해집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생명공학 기술입니다. 유전자 편집 기술 크리스퍼는 디엔에이를 정확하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질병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위험합니다. 디자이너 베이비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유전자를 개량한 superhuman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합성 바이러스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연구팀은 천연두와 유사한 바이러스를 합성했습니다. 목적은 백신 연구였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술로 생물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기술이 발전할수록 파괴력도 커집니다. 과거에는 국가만 핵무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소규모 집단도 생물학 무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핵무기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전 세계에 만 삼천 개 이상의 핵탄두가 있습니다. 하나의 실수, 하나의 오판으로 인류는 멸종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소련의 조기 경보 시스템이 오작동했습니다. 미국이 핵공격을 한다고 경보가 울렸습니다. 당직 장교 스타니슬라프 페트로프는 직감으로 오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의 판단이 아니었다면 핵전쟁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런 위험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공지능이 등장했습니다. 에이아이가 핵무기를 통제하면 어떻게 될까요? 에이아이가 자율적으로 판단하면? 에이아이가 인간의 명령을 거부하면? 많은 과학자들이 경고합니다. 스티븐 호킹, 일론 머스크, 빌 게이츠. 그들은 말합니다. 인공지능이 인류의 가장 큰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기술은 인류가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술이 인류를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세상이 멈췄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중국 우한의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몇 주 만에 전 세계로 퍼졌습니다. 국경은 무의미했습니다. 비행기, 배, 기차를 타고 바이러스는 이동했습니다. 칠백만 명 이상이 사망했습니다. 경제가 멈췄습니다. 공급망이 붕괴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집에 갇혔습니다. 코로나는 치명률이 약 일 퍼센트였습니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세상은 혼란에 빠졌습니다. 만약 치명률이 오십 퍼센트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에볼라 바이러스의 치명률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다행히 전염성은 낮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다를 수 있습니다. 높은 치명률과 높은 전염성을 모두 가진 바이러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변이합니다. 빠르게 진화합니다. 항생제가 듣지 않는 슈퍼박테리아도 등장했습니다. 세계화된 세상에서 팬데믹은 피할 수 없습니다. 매일 수백만 명이 국경을 넘습니다. 한 대륙에서 시작된 바이러스는 이십사 시간 안에 전 세계로 퍼집니다. 팬데믹은 시스템의 취약점을 드러냈습니다. 현대 문명은 효율적이지만 연약합니다. 공급망이 끊기면 식량이 부족해집니다. 병원이 과부하되면 의료 시스템이 붕괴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는 경제를 멈춥니다. 코로나는 경고였습니다. 더 강력한 팬데믹이 올 수 있다는 경고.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다음 팬데믹은 시간 문제라고. 언제 올지는 모르지만 반드시 온다고. 멸종은 소행성이 아니라 바이러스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문명은 시스템입니다. 경제, 정치, 사회가 연결되어 작동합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에 균열이 생기고 있습니다. 경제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가 세계 부의 사십삼 퍼센트를 소유합니다. 하위 오십 퍼센트는 일 퍼센트도 갖지 못합니다. 격차가 커질수록 사회는 불안해집니다. 신뢰가 무너집니다. 분노가 쌓입니다. 그리고 폭발합니다. 역사가 증명합니다. 극심한 불평등은 혁명으로 이어진다고. 프랑스 혁명도 러시아 혁명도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정보의 시대는 동시에 혼란의 시대입니다. 가짜 뉴스가 진실보다 빠르게 퍼집니다. 에이아이가 만든 딥페이크는 구분이 불가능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이 진실인지 알 수 없습니다. 진실이 사라지면 민주주의가 무너집니다. 합의가 불가능해집니다. 사회는 분열됩니다. 국제 질서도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러시아와 서방의 갈등, 중동의 불안정, 자원을 둘러싼 경쟁. 미래의 전쟁은 석유가 아니라 물 때문에 일어날 것입니다. 기후변화로 담수가 부족해집니다. 국가들은 강과 호수를 두고 갈등합니다. 문명은 복잡한 시스템입니다. 한 부분이 무너지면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 부분이 동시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문명은 과부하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인류는 정말 멸종할 것인가? 과학자들의 의견은 나뉩니다. 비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생태계 붕괴가 가속화됩니다. 기후변화가 티핑 포인트를 넘습니다. 식량 생산이 급감합니다. 자원 전쟁이 발발합니다. 핵무기가 사용됩니다. 또는 치명적인 팬데믹이 발생합니다. 문명이 붕괴됩니다. 인구가 급감합니다. 이천백 년 지구에는 수억 명만 남습니다. 또는 아무도 남지 않습니다. 낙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인류는 기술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핵융합 에너지가 상용화됩니다. 탄소 포집 기술이 발전합니다. 수직 농장으로 식량을 생산합니다. 에이아이가 복잡한 문제를 해결합니다. 유전자 기술로 질병을 치료합니다. 우주로 진출합니다. 화성을 식민지화합니다. 인류는 다행성 종이 됩니다. 지구가 위험해도 다른 행성에서 살아남습니다. 어느 쪽이 현실이 될까요? 아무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미래는 선택의 결과라는 것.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결정됩니다. 탄소 배출을 줄이면 기후 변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생태계를 보호하면 생물 다양성을 지킬 수 있습니다. 출산율을 회복하면 인구 감소를 막을 수 있습니다. 기술을 윤리적으로 사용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국제 협력을 강화하면 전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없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절반으로 줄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후변화를 막을 수 없습니다. 십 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멸종은 피할 수 없는 결말이 아닙니다. 하지만 선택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인간의 멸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신호는 명확합니다. 생태계는 무너지고 있습니다. 기후는 극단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출산율은 급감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통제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사회 시스템은 과부하 상태입니다. 하지만 미래는 아직 닫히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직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변화할 수 있습니다. 행동할 수 있습니다. 역사는 말합니다. 인류는 위기 앞에서 놀라운 힘을 발휘했다고. 세계대전을 겪었지만 평화를 만들었습니다. 오존층이 파괴되었지만 회복시켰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을 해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생존의 문제가 아닙니다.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행성에 살고 있습니다. 생명이 가득한 행성. 우주에서 유일하게 알려진 생명의 요람. 이것을 지킬 것인가, 잃을 것인가. 선택은 우리에게 있습니다. 멸종의 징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조금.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그것이 우리 세대의 질문입니다. 역사는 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가 우리를 판단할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했는지, 무엇을 하지 않았는지. 인간의 멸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되어야 할 이유는 없습니다. 선택하십시오. 그렇다면 과거의 문명들은 왜 사라졌을까요? 마야, 로마, 이스터 섬. 그들은 무엇을 놓쳤을까요? 역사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을까요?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